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5위입니다. 곰표한일 탄소매트 전기장판은 안전성과 쾌적한 수면을 제공합니다. 가벼운 무게와 빠른 열전달로 이동 및 사용이 편리하며 전자파 차단으로 건강을 지킵니다. 다양한 온도 설정과 세탁 가능성도 장점입니다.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4위입니다. 1월 카본 매트는 초절전으로 전기세 걱정 없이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통세탁 가능하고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촉감이 부드럽고 안정성이 높아 겨울철 필수품입니다. 3위입니다. HanilMedical 탄소열선 고급전기요 HL-SS205는 균일한 온열 성능과 안전성을 자랑하는 겨울 필수템입니다. 귀여운 북극곰 디자인과 함께 난방비 절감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2위입니다. 한일의료기 슬리브 카본 전기매트는 겨울철 안전하게 따뜻함을 제공합니다. 신속한 발열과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으로 편안한 수면을 지원하며 물세탁이 가능해 관리도 용이합니다. 안전장치와 세밀한 온도 조절로 가족 모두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1위입니다. 겨울철 따뜻한 잠자리를 위한 HanilMedical 탄소열선 전기요 HLD205는 빠른 가열과 균일한 온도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안전한 과열 방지 기능과 위생적인 세탁 가능성 덕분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북극곰 디자인도 귀여워 침실에 잘 어울립니다.